자 반갑습니다 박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210만 원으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뭐 제가 2천만 원 넘게 마감에 성공을 했는데 오늘은 정말 욕심 안 부리고 조금씩 조금씩 한번 네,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자마자 연속으로 타이가 두 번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저를 혼란스럽게 하는데, 자, 그래도 뭐 천천히 가더라도 첫 배팅이니까 예, 확실하게 50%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린 뭐 때리고 그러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지금 자, 플레이어 들어갔습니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또 존나 애매하네 이거. 씨발. <laughs> 아, 왜딨 왜안 맞는 거야 첫 배팅부터? 자, 일단 플레이어로 105만 원 다시 들어갔습니다. 플레이어 이스 f 플 r 이어 t h e t s o 이0플1 제발 야 이거는 솔직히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렇지 어. 자 두번째 배팅은 일단 플레이어로 적중을 했습니다 다시 지금 원점으로 돌아왔는데 롤링 채웠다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50만원으로 그래, 50만원 더 올리자. 네, 자, 100만원으로 다시 플레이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뒤지면은 이제 진짜 답도 없는 거야. 먹죽만 계속 때리다 보면은. 나이스! 내추럴이씨? <laughs> 그렇지. 아니, 졸라면 좀진작에 주지. 좀왜 그러는 거야. 계속. 자, 일단은 지금 2승 1패로 세 번째 배팅 플레이어 100만 원 적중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제가 플레이어 50만 원더 들어가고 금액이 더 낮은 방으로 가서 게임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지렸다. 이거지. 이거야. 자, 일단은 지금 매추럴로 두번 연속해서 먹었고 여기서는 금액이 더 낮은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때는 이제는 <CSR2> 뱅이야 <가자> 어. yeah. Yeah. 자, 30만 원으로 뱅커 demek. 들어갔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뱅커 땡. 쿼리 앤드 벳스 겟. 그렇지, 딱 좋아. 아, 놀래라. 신발 또 내추럴인가? 자, 방 옮기고 꺾자마자 또 연승입니다. 다시 딜러가 왜 바뀌는 거야? 아, 신발. 아. 씨. 자, 일단 딜러가 한번 바뀌었으니까 여기서는 한턴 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괜히 막 들어갔다가는 어 좆될 경우가 있어 가지고. 어, 기침하고 이런 거 봐. t 야 플레이어 치기 쉽지 않은데, 야또 맹커네 치. 아 내추럴이 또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들어오자마자 쉽지 않아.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다시 30만 원으로 구매 똑같이 플레이어로 한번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꺾이면 여기선 3일 구간으로 딱 알맞는 구간인데 제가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스아또 존나 애네. 나라 아, 씨발 어. 아, 골를왜 주는 거야? 줄라면 야, 케이가 세 개만. 어렵게 이긴다, 씨발. 자, 일단은 여기서 플레이어 3개, 뱅커 <laughs> 2개, 플레이어 하나로 31 구간. 만들어졌는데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툭박스 구간이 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정석대로 저는 뱅커로 퐁당 구간 예상하면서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아, 씨발 X됐네 아... 이건 뒤졌지 음. 말하기 무섭게 이게 툭박스가 나오네 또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 오늘은 웬만하면 마틴 베팅은 조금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액이 아직 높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동일하게 금액은 30만원 들어왔습니다 존댔다 아나 아, 미치겠네 자 여기서 플레이어가 내려오는거는 말이 안되는 그림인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마틴으로 들어가야 될것 같네요 아... 뱅코왜 안나오는거야 자 20만원 더 올려서 들어갔습니다 금액 상당히 많이 올린거고 만약에 뒤지면은 이제 마틴 베팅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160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추럴 아, 아 제발 와 c 발좃돼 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니, 뱅콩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또 자, 그럼 여기서는 더 높은 방으로 올려서 이거 마틴 베팅이안 되니까. 게임을 네, 네, 없다, 자, 200으로 금액 더 올려서 지금 뱅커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래, 내추럴만 아니면 이긴다니까. 아, 너도 왜일를 똑같이 주냐, 씨발 야, 이거는 먹었다. 이건 좀 먹자. 그렇지! 이거지. 응? 이거잖아. 왜 처음부터 안 주고 지랄하는 거야, 자꾸. 자 그럼 다시 금액 낮은 방으로 돌아와서 예, 금액 다시 낮춰서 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25만 원으로 원래 가던 금액에서 5만 원더 낮춰서 플레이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원래 플레이어가 네 개나 이렇게 내려올 상황이 아닌데 내추럴 딱 나오잖아. 어? 확실하게 나오잖아 이럴 때는. 자, 일단은 뭐가볍 게, 또깔끔하게 접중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제가 25만 원으로 다시 플레이어 한번 더들어갔다가한턴셔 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다. 아, 어, 무조건 마는 거야, 그냥. 그래. 어? 자, 지금 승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뭐 2, 2, 3, 4, 5, 6, 7, 8승 4패입니다. 8승 4패. 좋아, 일단 상당히 느낌 좋고. 자, 여기서는 5만 원더 낮춰서 제가 내추럴두 개가 나왔으니까 플레이어로 그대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씨발, 또 내추럴이라고? <목소리> 야, 타이밍 지렸다. 내추럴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장줄이 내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일단은 뭐 먹었으니까 금액은 올리는 거 없이 20만원으로 플레이어 꺾기 이 전까지 한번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귀신같이 꺾입니다, 뱅커로. 항상 그래요, 진짜. 이게 똑같은 거야. 내가 줄 탈라고 들어가면은 바로 꺾이고. 내가 꺾으려고 그러면은 줄을 타 버리고. 자 아직 모릅니다 지금. 신발 아, 이거 어떻게 이기니? 와. 이기려고 하면은 일로도 이렇게 이기네. 씨발 소름이 돋네 진짜. 자 일단 은 지금 계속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솔직히 이쯤에서는 뱅커를 꺾어도 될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말씀드린 것처럼 꺾이기 전까지는 플레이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이제 꺾어야지. 그런데 어. 또 내추럴로 깔끔하게 뒤져버리네. 자 일단 뭐 20만 원밖에 안된 금액이니까 네, 뭐큰 타격은 없습니다. 200만 원도 아니고. 자 여기서부터는 제 마틴 베팅으로 금액 2 배로 올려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또 2연패야 그렇지 야 내추럴 한번 깔끔하게 주라 좀 어? 아이은좀 애매하잖아 여이 애매해도 뭐델롬면 되네요 3연패까지는 안했고 자, 2연패에서 마틴 베팅 성공을 했습니다. 금액은 뭐 비슷하게 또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서는 30만원으로 제가 풍당 구간 예상하면서 다시 플레이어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만약에 제가 먹으면은 일단 뭐한턴쉬줘도될것 같은데 마카라 아, 심지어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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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금액은 지금 뭐 거의 3배 정도 만들 예. 만들어 졌었는데 점점 더 떨어지려고 그러네. 아 씨. 자, 아직 아, 이제 릅다 아. 같네 아. 방을 또 옮겨야 되잖아 이러면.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 는거같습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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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2단계 마틴인데 여기서 아, 뒤지면은 아, 이제 3단계는 마지막 아, 게임입니다. 마지막 아, 게임. 아,

아 이렇게 안 나온거야 도대 네, a s FIRST CAR SEVENTY AND AGAIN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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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CAR BIKINI 하아 여기서 난꼭기면은 바로 제 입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INE FIRST CAR THESE ARE HERE THERE ARE BATS GOOD LUCK 아 t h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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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아, over 3. 자일 3. 복구 3. 해야되니까 여기서는 하... 일단 제가 재입금을 좀 하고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300만 원 다시 재입금을 했는데 줄이 이제야 꺾이네. 아씨. 카라 게임에 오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일단 이것까지만 보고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 a t 야 굴을 어떻게 이기냐. n a 와. 와. <목소리> 자 여기서는 지금 일단 제가 계속 플레이어로 꺾다가 안 꺾여서 이렇게 재입금을 한 건데 타이가 일단 나왔으니까 한번 또 반대로 꺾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복구를 좀 해야 되니까 그렇지. 야 내추럴 한번 주라. 자 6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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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겨우 아, 먹네 아, 겨우 아, 먹어 아, 아, 자 일단 첫 배팅부터 올인으로 지금 아, 들어갔는데 아, 뭐 200만원은 복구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100만원까지 지금 수익이 난거고 일단 다시 롤링을 좀 돌려야 되니까 금액 더 낮은 방으로 들어가서 예, 천천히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커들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맞. 7 t i m s for p l 와. t a n e a 8 e r o 자, 그럼 여기서는 제가 30만 원으로 금액 낮춰서 <놀라> 네, 40으로도 가자. Bikini, 자, 40만 원으로 금액은 낮췄습니다 일단 플레이어로 지금 꺾기... Players 꺾일 것 court. 같은 상황인데 약간 좀 헷갈리긴 하네요 덥다 right, right. 와... 씨발 꺾자마자 바로 지랄이네 또줄 한번 나왔으면 이제 좀 DSK 퐁당도 놔주고 해야지

아, 심발 아, 왜 여기서 타이를 주냐 또. 아, 또 똑같아질라. 네, 네. 아, 자, 뭐 껑... 그, 바꾸는 거 없이 그냥 다시 플레이어로 똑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아, 또 머리 아파질려고 그러 자, 일단 80 들어갔습니다. 아, 왜그러는 거지 Dear o r n e p a r Banker, e i e a e t t y e r s for s t p a p d Bank is first. 자, 아, 이렇게 되면 죽대는 건데 진짜. Here. Make r s f i r s e t i c h e t a t h e v e r bad. c Good luck. 와. 아... 좆됐다. 야, 내추럴만 주지 마라. 제발. Time by the bank and the rows. 아... 와, 씨발. 또 다이... 타인데 또 타야. 자, 아, 저는 그냥 플레이어 나올 때까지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어렵습니다. 네. 만약에 이것도 뒤지면은 마지막 마틴인데, 320만 원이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아, 좀... 조까지... 좀 말아... 좀... 아... 세와돌아 아. 버리겠다 진짜로. Goes three wins. <laughs> three over one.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특 아. <웃음> 아. <웃음> 자, the 여기서도 안 나오면은 backers 답이 backers 없네요, 이제. 만약에 여기서 뒤지면 은 재입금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거이이렇게안될 아, 수가 없는거 이거, 이거. 이거, 는 와... 이발먹디 이거, 네 드디어 먹어. 아... 다 힘들다, 힘들어. 자 일단 롤링은 지금 다 채운 상태인데 여기서는 일단 벤커로 50만 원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 7을 더 따주냐? 와. 참. 자 그럼 여기서 100만원 들어갔다가 빚이면은 그냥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이상 안되겠다 오늘 아 씨, 힘들다 힘들어 이제 자 뱅커로 들어갔습니다 와, 좆됐다, 네, 시바. 네, 와. 미쳤다. 아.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아. 아, 500은 살려 두려고 그랬는데 아, 의미가 없네요, 이거는. 뱅커 시벌 나옵니자 마지막 배팅입니다. 이게. 네, 먹든 못 먹든 bad. 마지막입니다. 와 최대뼈 okay. 수반. 와. <laughs> 오늘 제가 200 200만 원 처음에 입금하고 뒤지고 300만 원 입금했다가 지금 금액이 올라온 상황에서 이렇게 또. 빚징 건데 옛날 같았으면 제가 또 제입금을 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일단 이연패를 했고 이제 승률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